아, 이게 아이폰하고 아이패드밖에 없네? 잠깐만요. 나 아이패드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저 오목 진짜 못해요. 사전 투표할 거예요? 당일 투표할 거예요? 저는 일단은 특별히 뭐가 없어서 저거 합니다. 그, 저거, 뭐야. 당일 투표할 예정입니다. 헤어스타일 바꿨나? 네, 바꾼 지 조금 됐어요. 아니에요. 저 근데 진짜 못해요. 저 어제 자기 전에 한 10판 해봤거든요? 심지어 컴퓨터한테도 졌어요. 한 번의 선택이 한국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한 번의 선택 그뿐만이 아니라 애초에 기권을 하더라도 기권을 할지언정 표는 행사를 해야 됩니다. 무효표는 계산에 들어가니까요. 컴은 이기기 힘들다고요? 그래도 어제 한 3판은 이겼는데, 네, 10판 졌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laughs> 근데 제가 진짜 오목을 잘 못해요. 어디 보자. 3을 여기서 끊을까? 여기서 이렇게 끊어버릴까? 여기 끊는 게 낫겠다. 끊어버리고. 그러면 여기 아니면 여기를 둘 것 같거든요. 여기 아니면 여기. 자, 지금 당황했죠? 3을 여기다가 두는데 저는 여기 착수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밑으로 4, 3을 만들려고 할 것 같거든요. 어? 띈 3을 만드시네요. 그러면 여기서 끊어주고, 오케이. 근데 저도 마땅히 딱히 할 게 없어서, 여기를 끊어주면서 이렇게 3을 만들게요. 그러면 아마 같이 3을 치죠? 그러면은 저는 이쪽으로 3을 끊을게요. 어디 보자. 아마 여기를 아마 흑이 둬가지고 4, 3을 만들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여기를 끊어주겠습니다. 지금. 당황했죠? 저 진짜 못하는데. 자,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쪽으로 4를 치는 방법이 있는데, 별로 안 치시네? 3이면은 여기 3 치는 방법, 여기 3 치는 방법이 있는데 이쪽을 먼저 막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4목을 만들었고 그냥 일단 여기 착수해서 막아주고요. 자, 그러면 아마 둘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이제 거의 없어서 이제 제가 잘하면 자, 여기 띈3이 됐죠? 하나, 둘, 세 개, 띈3. 자, 이거 모르면 이기는 거예요. 이겼죠? 자, 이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막혔고, 저 띈3으로 4목 만들었습니다. 아, 이겼다! 이겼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저 처음 이겼어요. 사람이랑 해서. 완전 신나. 대박. 이거 은근 재밌어요. 이게, 자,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미 여기서 제가 이쪽 3을 막았기 때문에 저는 이미 이쪽이 제 자리가 되게 많아요. 제 진영이 되게 많이 잡혀있죠? 이 상태에서 쭉쭉 싸우니까 이 좌하변은 거의 끝났어요. 끝난 상태였고, 그나마 좀 질 뻔했던 게, 제가 만약에 여기 막았으면은 졌을 거예요. 근데 여기를 막아주면서 여기가 아예 그냥 다 죽어버렸죠? 그래서 끝났고, 이 상태에서 여기 3목을 만들라고 했을 때 제가 여기다가 뒀잖아요. 사실 여기서 이거 막았으면은 유리한 수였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3 막자마자 여기 바로 3목이 생겨요. 되게 유리한 수였는데 이걸 못 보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3을 쳐버리셨죠? 그래가지고 저 여기 4목 만들고 끝났습니다. 이거는 되게 쉬운 노림수였는데 제가 이겼네요. 자, 한 판 더! 한 판 더. 이번에는 이런 형태로 한번 가볼게요. 아, 이거 벌써 내가 패착인 것 같은데? 잘못했는데?
여기 미리 끊어줄게요. 제 생각에는 아마 다음 수가 여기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예 여기를 끊어버릴게요, 제가. 그쵸? 일단 여기 3을 쳐버렸죠? 일단 여기 3은 지금 그런 의미가 없고, 그럼 나는 공격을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4, 3을 만들어 버릴게요, 지금. 오케이. 근데 여기 지금 3목 만들어줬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를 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럼 4목 만들어 버리죠? 할 거 없으니까 여기 끊어버리죠? 여기 또 4목 만들었죠? 끊어버리죠? 자, 여기 지금 3목인데 저는 이쪽에서 끊을게요. 그냥 4목 만들어버리죠? 여기도 끊어버리면 그만이죠? 여기도 끊으면 되죠? 이거 이겼습니다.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굳이? 자, 이겼어요. 이겼어요. 자, 지금 여기서 여기 막았죠? 여기 띈 3 치면은 4목 완성이죠? 그쵸? 여기 이렇게 4목 완성됐죠? 그래서 아! 금수구나! <gasps> 금수가 있네요? 나 이거 몰랐어요. 이게 왜 금수지? 약간 멘탈 나갔어. 이게 왜 금수죠? 아, 잠깐만. 아니, 제가 왜 거기를 왜 못 노는 걸까요? 이 렌주를?
렌즈 룰이라 그래가지고 33이나 44가 될 수 없는 곳이래요. 44. 에펙이 You need 5 dots in a row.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자, 봐봐요. 자, 이렇게 됐었죠? 육목은 안 돼요. 그러니까 육목이 왜 육목이에요, 지금? 자, 봐봐요. 여기 4개. 그 다음에 여기 막아서 제가 여기다 착수를 했고, 그 육목이라는 기준이 뭐예요? 저 육목인지 몰라요. 육목이 뭔지. 그러니까 제가 애초에 여기를 놨었어야 되는 건가요? 4, 3을 만들었어야 되는 거예요? 뭘까? 아, 저 바보같이 저. 그래가지고 <laughs> 멘탈 나가서 시간 초과해서 졌어요. You can't make it 6. 거길 놓으면 오른쪽 밑에 또. 그러니까 어떻게 육목이라는 거지? 여기를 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희잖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해서 여기다 해서 제가 여기다 착수를 했어요. 아! 아, 여기 얘까지. 아, 대박. 여러분 천재예요? 여러분 잘하는데? 와, 대박. 소름 돋았어, 나 방금. 아, 이게 육목이구나.
알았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와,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자, 이번에도 제가 흑이고요. 이번에는 그 소위 말하는 할 수 있다면 삿갓형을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삿갓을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쪽 3치고요. 이쪽으로 전개를 할게요. 그러니까 아마 이쪽을 끊으려고 할 것 같은데 안 끊네요. 그러면 지금은 여기 3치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러면 이렇게 3, 3이 되니까 여기가 금수가 되는구나. 이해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띈3을 한번 칠게요. 그럼 여기 안에 여기 맞겠죠, 일단? 자, 이렇게 하면 지금 4, 3 됐죠? 이겼죠? 섹시. 아, 방금 멋있었다. 이겼어요. 뇌가 섹시한 남자 박지환입니다. 와, 멋있었다. 자, 또 흑입니다. 어, 뭐야, <laughs> 기권승이다. 왜지? 아, 이거 게임을 할 때마다, 이렇게 할 때마다 한 번씩 그 하트가 다네요. 착수. 아마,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3을 칠 것 같은데, 띈3을 치려고 할 것 같은데, 이쪽 착수해서 막아보겠습니다. 그럼 아마 여기를 두거나 여기를 띈3을 치거나, 맞죠? 일단 내 이미 한 수를 막았기 때문에 제가 굳이 저기다 더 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착수 하나 하겠습니다.
그쵸? 여기 두죠? 그러면 저 여기서 여기 허리 한번 꺾어주고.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자, 여기까지는 다 예상했죠? 자, 여기서 3목 나오는 거 여기 막아주고. 자, 그러면 둘 데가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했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서 여기를 더 주면 이쪽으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길도 막아주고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 둘게요. 지금 3하고 여기 3에서 4, 3이 만들어지거든요. 그쵸? 그래서 여기다 두죠. 그래서 여기 막아주고. 자, 그러면 둘 수 있는 곳은 여기 둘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그죠? 근데 여기다 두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저는 이거 막아주면서 바로 3목 만들어버리죠. 3목 만들고 4목 만드는 거 여기서 꺾어주고 띈3 치는 거를 여기서 이렇게 막아줍니다. 3을 그냥 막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3 치면서 막아줄게요. 그러면 여기를 막을 건데 저는 여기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밑에서 이렇게 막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이쪽으로 막을게요. 그냥 이쪽으로. 그러면 둘 수 있는 길이 이제 거의 없죠. 3목 만드는 거 여기서 막아주고. 그럼 아마 제 생각엔 여기 둘 것 같은데, 거길 안 두네요. 그럼 여기 막아주면 되죠. 간단하죠. 제 생각엔 아마 3을 치려면 여기 만들 것 같거든요. 그때 저 여기 막고 띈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 놔두면은 저는 다른 데로 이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저것은 오목인가 바둑인가? 바둑입니다. 아니, 오목입니다. 오목. 자, 크게 예상과 다르지 않아요, 지금. 근데 여기서 우변으로 힘을 굳이 실어야 할까? 여기 맞겠습니다. 밑으로. 수가 한 수가 더 있기 때문에.